여기, 야, 야,
<laughs> 여기.
여기.
얘가 에 하는 거야. 이건 내 거야 이러는 거야.
와, 재밌어요.
아니, 어디를, 어디를 더 줘봐.
어?
나 영상 찍어.
아, 진짜?
얼른, 얼른 더 줘봐.
언니 갈매기 농장 온 것 같아.
여기요. 어, 얘들이 너무 잘.
울춘상아니 아저씨도 새우깡 조금만 빌려드려봐. 해보고 싶으신가 봐.
나, 나 손가락 물었어.
이거 느낌이. 어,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요 새우깡 한 봉지를 뜯은 다 먹고 있어요.
응, 좀, 좀 더 줘봐.
저도 하나 먹어야 되겠죠?
세워서 줘, 새우깡을. 그렇지.
잘한다. 제일 잘 나온다. 쭉 뻗으니까.
이야, 세워. 그렇지.
오! 내가 새우깡 주는 달인이 됐나봐요.
오, 달인 됐어. <laughs>
<laughs>
축하드려요.
여기요.
근데 신기한 게 이
어,
바닥에 떨어진 거 먹어?
여기요.
밑에 있는 애들은 밑에만 있어.
주워 먹는 거야? 아, 주워 먹는
여기요.
이게 서열이 있나 봐.
거. 있나 보다, 서열이.
어.
그러네.
밑에만 있잖아, 얘네들은.
아니, 지금 빙글빙글 돌잖아.
그러니까 얘네들은 빙글빙글 동굴.
나도 하나 먹고.
응.
어.
밑에 있는 애들은 밑에서 떨어진 것만 주워 먹어.
밑에?
어, 그러네.
어, 어.
어, 그러네. 바, 저기에 딱 앉아있네.
얘, 얘, 얘네들은 또 좀 새끼잖아, 이거 봐봐.
아니지, 얘들은 약은 거지. 어? <laughs> 야,
아, 더
<laughs>
약은 거야.
똑똑한 거 아니야? 야.
아, 날라다니기 힘들다 이거지?
<laughs> 약은 거야.
어, 어.
근데
영악하네.
아, 약은 거야,
새우깡이 진짜 맛있다.
아,
이거는.
여기 더, 더 맛있을걸?
너무 웃겨.
<laughs> 떨어진 것만 주워 먹는 애들.
영악하네. 저기, 쟤네 구경꾼들 저기 있다. 쟤네 구경하는 애 또 따로 있네.
그러네. 저 구경하는 애들 따로 있고, 여 빙글빙글 도는 애들 따로 있고.
어, 구경하는 애들. 바닥에 주워 먹는 애들. 박영채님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어우.
어우, 난리다.
야, 여기. 어. 얘들이 막 또 때 느낌이.
느낌 있다.
여기.
언니 이제 맞히죠. 집에 못 간다 이제.
여기.
새우깡 한 박스 사서 오겠다.
여기. 아, 여기. 자, 어.
박은주님 hi나 love 치시면 주소
어.
아, 좀 더 줘봐.
올라가요.
근데 약간, 무- 근데, 근데, 근데 약간 무섭다.
나도 먹을게요. 아, 맛있어요. 어, 조금, 조금 그래.
오드리 헵번 저기 갈매기가 됐다.
응? 아, 너무 맛있어요. <laughs>
어우.
어. 야, 너무 잘 먹는다, 얘들은. 어.
아니, 이제 잘 주네.
어, 어.
아니, 잘 먹어, 애들이.
여기, 어. 여기.
봐봐, 세워서 주면 금방 채간다니까.
됐어요.
요령이 있네.
어,
아우, 이거 잘 찍은 거죠?
어, 잘했어, 잘했어.
여기요. 오!
오,
오! 아! 이거 너무 무섭다.
어, 손가락 물렸어요.
아니, 어,
맛 좀 보라고?
어, 어,
어.
손맛, 손맛.
어, 한 말씀 느껴봐.
어.
어.
손맛을 봐.
응, 무섭지?
우리 저 러브.
보여?
아니, 찍히지.
어떻게 찍히나? 음,
야, 손 내밀어.
나 못하겠다.
무섭지?
나 겁이 많아서 못 들어요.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손, 손맛을 느껴보라니까.
어.
날라다니는 거.
내가 지금요,
수다 형님도 못하지?
날라다니는 거.
못하지?
나 줬잖아.
날라다니는 거.
줘봐.
내가 지금요, 갈매기가 된 거예요.
영상 좀 찍게.
새우깡이 왜 이렇게 맛있지?
아니, 익혀봐. 나 영상 좀 찍게.
응, 응,
갑도리님, 오드레퍼님, 수다 오빠님, 하표.
오! 물어갔어, 물어갔어.
응, 응, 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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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야, 얘들 봐. 진짜 잘 먹어.
얘들아, 여기, 여기, 어! 여기, 여기, <laughs> 여기 하니까 와. 여기, 어! <laughs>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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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이제 달인 됐는데? 달인 됐어.
너무 잘하죠?
어.
어, 이거 다 주기 너무 아까워요.
아니, 이게 오늘 이렇게 갈매기한테 새우깡 주니까 어때요?
너무 맛있어요. 응. 그러니까 너무 괜찮다.
아니, 어떠시냐고.
어, 기분이요. 손끝이 물고기에 고기 잡힐 때 느낌 알죠?
응. 응.
착 잡아채는 느낌. 살짝 무서우면서 약간 짜릿한 쾌감을 느꼈습니다. 제가.
아이고, 아이고, 오늘
제가 자꾸 하다 보니까 갈매기 먹이 주는 달인이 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 갑자기 또 갈매기 된 것도 같고.
<laughs> 네. 네네. 그래서 제가 갈매기 마냥 새우깡을 먹어볼게요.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여기는 월미도의 갈매기 새우깡 주는 장면이었어요.
네네. 네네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네. 어.